속보입니다. 국민의힘이 김건희 여사 일가의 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과 관련해 숨진 양평군청 공무원에 대한 부검 강행 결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 최은석 원내수석대변인은 유족이 완강히 반대하는데도 수사당국이 부검을 강행하겠다고 한다며 이는 권력의 폭주이자 국민을 분노하게 만드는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 대변인은 유족에게 고인의 유서를 공개하지 않고 있다며 진실을 파악할 권리를 가로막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수사가 아닌 폭력 그리고 진실을 덮으려는 시도로 보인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도 특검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주 의원은 특검이 인권보호수사 준칙을 위반했다며 십오 시간에 걸친 강압조사와 조작 수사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조사 당시에 씨씨티비 전체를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유서를 유족에게 즉시 반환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의 특검 흔들기를 멈춰야 한다며 정치적 공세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로써 이번 사건은 수사 투명성과 인권 보호 문제를 둘러싸고 여야 간의 대립이 한층 격화되는 양상입니다. 이번 부검 논란은 단순한 수사 절차를 넘어 정치적 공방과 권력 남용 논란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유족의 뜻을 무시한 부검 강행이 국민 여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더 많은 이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